건강한 정보, 생활 속 유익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정보를 쉽고 편안하게 소개해드리는 건강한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의 행동 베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큰 의미 두지 마시고 킬링 타임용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인을 상대로 길거리 투표를 해본 결과 아래와 같은 내용이 많았다고 하는군요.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신체적으로 여리여리해 보이고 수줍게 말하는 여자들에게서 일단은 그렇게 느껴질 확률이 많습니다. 그런 모습 외에 다소 어설프고 덜렁거리는 등의 행동을 보았을 때 챙겨주고 싶고 보호해주고 싶은 마음이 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건 자연스럽게 나와야 하고 의도적으로 연기를 하면 되레 비호감이 될 수 있답니다. 사소한 배려의 말 한마디입니다. 남녀가 만나기로 했는데 남자가 사정이 있어서 좀 늦게 되었습니다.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남자에게 짜증이 아니라 길이 많이 막히죠. 오는데 고생했어요. 라고 말한다면 남자들은 다소 긴장하고 걱정했던 마음이 풀리면서 사람이 달라 보이고 멋진 여자로 바라볼 거예요. 은근한 스킨십을 할 때입니다. 남녀가 만나서 데이트를 즐길 때 사소한 말이나 행동에 의미를 부여하고 혼자 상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팔짱을 낀다든지 살짝살짝 터치하는 스킨십이 여자로부터 시작된다면 남자는 자신감을 갖게 되고 여자를 리드하게 되지요. 하지만 오바는 절대 금물입니다. 허당미나 백치미 등을 남자들은 좋아합니다. 이쁘게 화장하고 잘 차려입고 도도한 발걸음을 하는 것도 나름 매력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많은 남자들은 작은 실수를 하고 뻘쭘해하는 모습, 약간 무거운 물건을 들고 낑낑대는 모습, 꾸미지 않은 솔직한 모습 등에 반할 때가 많습니다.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입니다. 대화를 하다 보면 재미가 있을 때도 있지만 관심사가 아니거나 아는 이야기를 들어줄 때도 많습니다. 그치만 아주 친한 사이가 아니라면 티를 내면 안 되겠지요? 자연스럽게 화제를 전환하고 웃고 공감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때 남자들은 신이 납니다. 화났을 때 풀어주려고 애교 부릴 때입니다. 아무리 사이가 좋다더라도 남자와 여자는 다툴 수밖에 없습니다. 여자 쪽의 실수로 인하여 다툼이 생겼을 때 화해하려고 남자의 마음을 풀어주려고 하는 애교나 제스처 등에 웬만한 남자들은 마음이 녹고 심쿵까지도 할 수 있답니다. 더 많은 오글거리는 이야기가 있겠지만 주로 이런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아무쪼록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서 알콩달콩 사랑하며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